이제 내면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 제4부 영적인 힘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4부는 4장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영적인 힘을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가, 어떻게 훈련할 수 있는가, 그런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10장 제목이 마음의 정원을 가꾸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하워드 러트리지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는 미군 공군 조종사였는데요. 베트남전에 포로로 잡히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수용소에 갇히게 되는데요. 그는 나의 적 앞에서라고 하는 자서전적인 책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는 평소에 아내가 주일에 교회에 가자고 여러 번 권면했지만 이런저런 바쁘다는 이유로 교회에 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수용소에 갇히면서 그는 육체적인 배고픔보다 더 어려운, 더 고통스러운 경험이 영적인 굶주림이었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나의 적 앞에서에서 그의 삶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수용소에는 목사도 주일학교 교사도 성경도 찬송가도 나를 지도하고 보살펴줄 믿음의 공동체도 없었다. 과거에 나는 내 삶의 영적인 차원을 완전히 무시했었다. 감옥에 갇혀서야 하나님 없는 삶이 얼마나 공허한 것인지를 깨닫게 된 것이다. 러트리지가 이 수용소에서 경험한 것은 내면의 중심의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 영적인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을 뼈저리게 체험한 거죠. 우리가 내면 세계 질서를 잡기 위해서는 이 영적인 중심을 질서 잡아야 하는데요. 이 내면 세계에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 은유로 우리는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내면의 중심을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윌리엄 카우퍼라고 하는 시인은 A quiet pool, 조용한 연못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정원이라는 비유를 사용합니다. 내면 세계 질서를 잘 잡으려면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내면이 정원과 같아서 우리가 성실하게 꾸준히 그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정원을 가꾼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매일 꾸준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가시덤불들이 생기고 잡초들이 자라나서 정원이 망쳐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정원의 정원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로렌스 형제, 브라더 로렌스라고 하는 사람의 고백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우리는 마음을 예배 처소로 삼고 때로 거기로 물러가 하나님과 부드럽고 겸손하고 사랑스러운 교통을 할 수 있다. 누구나 하나님과 이런 친밀한 대화를 나눌 수 있다. 지금 시작해보자. 그분은 오직 우리가 전심을 다하여 결단하기를 기다리고 계신다. 용기를 내자.
로렌스 형제의 이 영적인 임재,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그는 영적 정원 가꾸기로 설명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정원을 가꾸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들, 특권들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저자는 얘기하면서 네 가지 특권을 상실할 수 있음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영원하고 무한한 관점으로 실제를 보고 누리는 법을 상실하게 된다는 겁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주변에 많은 왕들이 공격해와도 두려움이 없었는데요. 그 이유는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면의 정원을 가꾸지 않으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세상의 공격에 두려움을 갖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살아있고 생명력 있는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정원을 잘 가꾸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다는 거죠. 다윗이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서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 그래서 나단의 경고에 그는 눈물로 회개한 것이죠. 영적 정원을 가꾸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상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대한 거룩한 두려움을 상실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교만하게 되고 방종하게 되고 타락하게 되기 때문에 영적 정원을 잘 가꾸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자신의 연약함을 망각하고 또 자신의 소중함 또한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내면의 정원을 잘 가꿔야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또 반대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가 내면의 정원을 가꾸지 않으면 위기 대처 능력을 잃어버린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감옥에 있었지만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내면의 정원을 잘 가꾸고 있었기 때문에 위기가 닥쳐와도 두려움 없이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저자는 10장을 마무리하면서 우리의 삶의 거룩한 시간과 장소를 회복해야 된다 말합니다. 내면의 정원이겠죠. 그것을 잘 가꿀 때 우리는 하나님 주신 이 놀라운 축복들을 빼앗기지 않고 영적인 힘으로 이 어려운 세상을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저자는 어떻게 영적 훈련을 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을 11장에서 13장까지 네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그러면서 스탠리 존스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감리교 선교사, 인도에서 사역했던 분이죠. 그분이 마지막 임종 전에 전신마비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렇지만 그의 영혼은 강력한 힘으로 생명력이 넘쳤습니다. 그의 고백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에게는 내 믿음을 받쳐줄 외부의 버팀목이 필요 없다. 왜냐하면 믿음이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외부의 상황은 전신마비에 있지만 그 믿음의 힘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도 요동하지 않았다는 그의 놀라운 고백입니다. 이 험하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 우리도 이런 믿음의 힘이 있다면 능히 어려움을 이길 수 있을 텐데요. 저자는 믿음의 힘을 얻기 위해서 영적 훈련이 중요함을 이야기합니다. 영적 훈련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침묵과 고독입니다. 저자는 사막 교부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침묵과 고독이 얼마나 우리 기독교 역사, 영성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 크리스천들이 잊어버린, 잃어버린 가장 소중한 자산, 그것은 침묵과 고독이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분주하고 많은 소리에 혹사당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자가 라틴 아메리카 한 선교센터 라디오 방송국에 방문했던 일을 우리에게 소개하는데요. 방송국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방음 장치였습니다. 방송국 주변에 들리는 많은 소음들을 차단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 영적인 삶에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외부에서 들려오는 많은 소리들이 있는데 어떻게 이 소리들을 차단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할 것인가. 침묵 훈련이 꼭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저자는 마더 테레사의 고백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그런데 시끄럽고 불안정한 곳에서는 그분을 찾을 수 없다. 하나님은 침묵의 친구이시다. 사람들의 영혼을 만지기 위해서 우리는 침묵이 필요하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하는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이다. 수많은 소음을 듣고 우리는 살아가는데요. 그 소음을 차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침묵 훈련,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고독입니다. 현대인들은 홀로 있는 것 조금도 참기 어려워하는데요. 고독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통로 중에 하나입니다. 세례 요한의 부모였던 사가랴를 기억하시죠? 하나님은 그를 통해 세례 요한을 주실 것을 말씀하셨지만 그는 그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침묵하게 하셨죠. 반면에 엘리사벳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고 조용히 침묵하며 고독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켜보았습니다. 현대인의 삶에 침묵과 고독은 참 어려운데요. 훈련되어야 한다. 그래야 우리를 향해 주시는 선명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훈련 두 번째는 하나님께 귀 기울이기입니다. 모세와 아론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론은 백성들의 불평, 불만을 들었습니다. 무엇을 듣느냐가 중요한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집중하는 사람과 세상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세미한 음성을 듣기 위해 훈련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좋은 방편으로 일기 쓰는 것, 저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영적 성장, 영적 거인들의 공통점은 자신의 삶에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날마다 기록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참 분주하고 바쁜 이 시대에 여러분도 영적 일기, 저널 쓰는 것 훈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 내면의 정원은 아름답게 가꾸어지고 영적인 힘이 배가 될 것입니다. 이제 저자는 중요한 영적 훈련의 두 번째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것은 사색과 묵상하는 삶입니다. 스탠리 존스 이야기를 한 번 더 하게 되는데요. 그의 임종시 남긴 유언과 같은 말을 책에서 소개합니다. 가장 내부에 있는 줄이 가장 튼튼하다. 나에게는 내 믿음을 받쳐줄 외부의 버팀목이 필요 없다. 왜냐하면 믿음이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참으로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임종 직전에 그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충만함과 역동성, 우리가 흠모하게 되는데요. 사실 젊은 날 스탠리 존스가 그런 모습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도 낙심하고 실의에 빠진 경험들이 있었는데요. 영적인 힘을 기르는 영적 훈련을 통해서 그는 영적인 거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침묵과 고독뿐만 아니라 사색과 묵상의 훈련이 필요함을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훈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사색과 묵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내면에 입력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자는 처음 컴퓨터를 사용할 때 이야기를 하면서 엔터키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 내면에 무엇을 입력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영적인 힘을 가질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린 소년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 대제사장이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었지만 사무엘은 성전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음성이 무엇인지 몰랐죠. 그래서 엘리 제사장을 찾아갔을 때 다시 말씀하시면 말씀하십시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말하라고 했고 사무엘은 그대로 했습니다. 그때 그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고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고요. 그로 인해 그 시대의 영적 암흑이 물러갔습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입력하는 것, 사색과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것이 우리 영적인 힘을 배양하는 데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네 번째 영적 훈련의 방법은 예배와 중보기도의 삶입니다. 매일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 이것이 우리의 영성을 강하게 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토마스 켈리의 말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내면의 기도가 잠자리에 들기 전 마지막 행동이 되고 잠에서 깰 때 처음 행동이 되도록 하라. 그러면 머지않아 로렌스 형제와 같이 성령의 폭풍을 지닌 사람은 자는 중에도 앞으로 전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참 멋진 말이죠. 성령의 폭풍을 지닌 자는 잠자는 중에도 전진한다. 매일의 삶에서 예배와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의 은혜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그 은혜와 감동을 가지고 중보기도 사역에 힘을 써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아서 내 안에만 머물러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것, 가장 강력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에서 불의 전차라고 하는 영화의 주인공 에릭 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한 수용소에 갇혔을 때 주변 사람들이 그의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의 삶을 이렇게 사람들이 증언하고 있었습니다. 수용소에 있었지만 그는 낙심하지 않고 매일 6시에 일어나서 성경을 펼치고 기도 노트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수용소였지만 그에게는 그것이 기도 학교였고 하나님의 기도의 역사에 참여하는 성령의 학교였던 것입니다. 에릭 리들의 모습이 참 감동적이고 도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내용들을 다 마치게 되는데요. 영적 훈련을 위한 네 가지 방법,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첫 번째는 침묵과 고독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귀 기울이기. 세 번째는 사색과 말씀 묵상. 네 번째는 예배와 중보기도. 우리 시대에도 꼭 필요한 영적 훈련의 방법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 내면의 정원을 아름답게 그리고 좋은 열매를 맺도록 가꾸기 위해서 이 네 가지 영적 훈련을 우리가 게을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대에 여러분의 내면의 정원을 잘 아름답게 가꾸셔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풍성한 열매들이 있고 영적인 힘 여러분이 가지셔서 어려운 시대에도 스탠리 존스처럼 흔들림 없이 강력한 믿음의 힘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